그죠?
300?
응?
음,
100? 147세.
음,
아버지가 37년을 더 사셨어. 147세. 그래요. 여기 이제 이 전절에 보면은 이게 중요합니다. 24절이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죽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죽지요. 그죠? 다 죽어요. 내가 죽으면은 지금은 내가 애굽의 총리로서 어디 여러분들을 내가 지켜주고 있지만 내가 죽고 나면 이제 지켜줄 사람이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요? 라고 얘기하겠지만 내가 죽어도 영원히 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돌보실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예언입니다. 예언. 그래서 애굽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애굽 땅으로 온 지 430년이 지나서 그 순간에 모세란 분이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 땅을 나와서 가나안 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살던 땅으로 모세가 인도하게 됩니다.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어요. 그렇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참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돼서 그 참 가족들을 잘 돌봤지만 이제는 아니지요. 사람은 오래 살 수가 없지요. 그렇지만은 영원하신 분, 영생불멸하시는 분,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그 요셉이 그렇게 예언을 하고 110살, 110살 살고 돌아가셨어요. 110살 살아도 지금은 장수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1절에서 보면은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살아 계신 게 아니라 돌아가셨어요. 야곱은 그 옛날 에서 자기 형의 장자권도 빼앗고 축복권도 다 빼앗아 버린 그 야곱. 그 야곱이 이제 죽었어요.
죽으니까 요셉이 이제 자기 아버지 돌아가셨으니까 슬퍼하며 울고 얼굴에 이렇게 입 맞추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야곱을 이렇게 치료하던 의원들에게 명하여서 아버지 몸을 향으로 처리해라. 향으로 처리하라. 그 시절에 그 훌륭한 분들은, 자기들이 생각에 훌륭한 분들은 이제 그 뱃속의 내장은 금방 썩어요. 그러니까 이제 뱃속을 있는 거 다 꺼내고 거기다 향으로 채워, 여러 가지 썩지 않는 그거 향을 싹 집어넣어. 그래서 꿰매요. 그러면은 시체가 오래도록 가요. 그것을 나중에 발견하면 그걸 미라라고 하죠. 미라. 모습이 그대로, 수분만 빠져있지 모습이 그대로, 모습이 그대로. 그 우리나라에서도 가끔 발견돼요. 뭐 조선시대에서 살던, 몇백 년 전에 살던 사람이, 예? 안 썩고 바짝 마른 상태로 발견이 돼요. 그걸 보면은 그 지역의 그 흙이 습기를 머금지 않는 흙, 그런 아주 좋은 흙으로 이렇게 된 곳에 묻히면은 그렇게 미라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시절에 옷도 그대로 안 썩고 그대로 있어. 그래가지고 지금 그거를 의학적으로 보면, 아, 그 사람이 무엇 때문에 죽었구나, 이것도 나와요, 요즘에. 아, 이 사람은 급체해서 죽었네. 아니면 이 사람은 무슨 뭐 전염병으로 해서 죽었네. 이게 다 나와. 아. 그 시절에 이집트 애굽도, 애굽의 황제들은 다 그렇게 미라를 만들어서 다 보관했어. 그러니까 요셉의 아버지니까, 총리의 아버지니까, 이 총리 아버지, 총리가 명을 해요. 이분도 향으로 가득 채워라. 그래서 그거 향으로 채우는 그 작업을 하는데 40일 걸렸어. 한 달 열흘. 그리고 나서 애굽 사람들에게 총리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공포하니까 70일 동안 애굽의 요셉의 아버지 야곱을 위해서 곡을 했어. 곡을 해. 울고 추모하고 그랬어. 우리나라는 보통 사람들 돌아가시면은 며칠간 이렇게 추모하죠? 3일밖에 안 해. 3일밖에. 우리나라. 대통령이나 되면은 좀 뭐 길게 일주일 할 수 있고, 뭐 이제 시장급 이렇게 하면은 닷새 정도 할 수 있고 그러는데 보통은 3일밖에 안 해. 3일밖에. 근데 70일 동안 했으니까 얼마나 대우를 많이 해줬냐 그 말이야.
그래서 이제 곡하는 기간이 떠나가고 그 애굽의 부하들에게 총리가 얘기합니다. 야, 그 바로 왕에게 우리 아버지가 평소에 원하시던 가나안 땅으로 가서 장례를 치르고 오겠다. 그러니까 다 허락해 주셨어. 그래, 그래. 왕이 자기가 총애하는 요셉이 이야기하는데 안 들어주겠어요? 그래, 가서 제사 드리고 와라. 그렇게 명령했어. 그런데 아니 그 요셉의 아버지의 장례인데 따라가는 사람들이 누구냐 그러면은 애굽 궁의 원로들, 애굽 땅의 원로들, 모든 신하들, 이 사람들이 다 따라가. 응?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네 나라 백성도 아니야. 어? 요셉 잘 알잖아. 요셉 팔려왔어. 팔려. 종으로 팔려온 그 사람이 총리가 됐는데 그 총리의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바로의 신하들, 자기 밑에 신하들하고 원로들, 어? 집중해서요. 집중해야. 원로들과 애굽 땅의 원로들이 다 따라간 거예요. 그래서 어린애들은 놓아두고 병거, 그 다음에 군인, 기병 해가지고 쫙 보유해서 쫙 가나안 땅으로 가요. 응? 그래서 이제 요단강 건너에 아닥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또 애통하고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또 7일 동안 또 요셉이 애곡을 했어. 그러니까 옛날에 훌륭한 분들 돌아가시면은 그렇게 오래도록, 응? 추모하고 장사를 그렇게 장례를 오래도록 지내, 오래도록. 응? 이번에 그 뭐야 이제 예? 예, 고인돌 그 무덤, 고인돌을 보고 왔습니다. 어? 얼마 전에 고인돌. 세계 최대의 고인돌 무덤이 우리나라에 있어요. 고인돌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 고인돌은 뭐냐면은 옛날 그 석기 시대에 족장들이 죽으면은 큰 돌을 양쪽에 세우고 거기다가 이제 그 족장을 묻고 흙으로 덮고 돌 엄청나게 큰 돌, 뭐 90톤도 있고 뭐 그렇게 엄청난 큰 돌, 그거를 딱 올려놨는데 그거가 우리나라에 몇천 개가 있다 그래요. 몇천 개. 대단한 개수입니다.
그 시절에 그 무거운 돌 옮기느라고 아주, 예? 국민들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이 아닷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다. 애굽 사람인 줄 알아, 요셉이. 애굽에서 다 군대도 오고 병거도 오고 그러니까 애굽 사람인 줄 알고, 어? 그 같이 애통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요셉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내가 죽으면 이렇게 이렇게 장사 지내라 명령했어요. 그대로 한 거예요. 요즘도 훌륭한 지도자들은, 왕들은 내가 죽으면, 간단히 장례를 치러 그리고 화장을 해, 뭐 이런 걸 다 얘기해 줘요. 그 야곱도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이 야곱이 살던 곳이에요. 가나안 땅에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예? 예, 아브라함이 사놓은 땅이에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은 야곱의 할아버지야. 야곱의 아버지는 누구? 예? 야곱의 아버지 이름이 누구예요? 모르죠? 두 글자. 이야, 이 글자, 이. 이삭이죠, 이삭. 이삭의 아버지가 아브라함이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땅을 사놨어요, 가나안 땅에. 거기다가 이제 묻히는 거야. 거기다 묻히는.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 호상꾼은 뭔지 알아요? 호상꾼. 호상꾼은 옛날에는 호상꾼이 있었어요. 뭐냐면은 와서 울어주는 사람. 사람이 바로 오면은 울기가 힘들어. 울음이 안 나올 수도 있어. 그러면은 울어줘. 옆에서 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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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주는 사람. 그래서 돈 받고 울어줘요. 그걸 호상꾼이라 그래. 그래서 그 호상꾼과 함께 이제 애굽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난리 났어. 무슨 난리가 났느냐. 애굽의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아먹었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있을 때는 감히 요셉이 형들을 뭐라고 해코지를 못했을 거다 생각을 했어, 형들이. 근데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형들이 겁이 덜컥 나는 거야. 헉, 큰일 났다. 야, 요셉이 총리인데 말이야. 우리 다 감옥에 가두고 우리 그냥 다 죽이는 거 아니니?
그래, 야, 어떻게 우리가 살겠니? 야, 우리 이렇게 하자. 우리 아버지가 말이야 살아있을 때, 에? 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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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했다 그러자. 즉 요셉한테 가서, 응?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요셉아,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말이야, 응? 요셉 네가 네 형들 손 대지 말라고 얘기했어. 그러니까 너 그러면 안 돼? 그렇게 얘기하자 그랬어요. 그래가지고서는 형들이 입을 맞춰가지고 요셉에 가서 얘기합니다. 아, 그 요셉아, 그러면 안 돼. 총리니까. 총리 대신이요, 드릴 말씀이 있나이다. 어이, 형들, 뭔 얘기예요? 얘기해보세요. 그러니까, 아유, 당신의 아버지고 또 우리 아버지인 야곱께서, 이스라엘 그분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들에게 당신 그 총리께서는 총리 대신 임무를 하시느라고, 응? 궁에 계실 때 우리들에게 돌아가시기 전에 이런 부탁을 하셨어요. 무슨 부탁인데요? 돌아가시기 전에 요셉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라 그랬어요. 무슨 얘기냐 하면, 우리들이 말이에요. 요셉을 구덩이에도 빠뜨리고, 예? 애굽 사람에게 종으로 팔았잖아요. 예? 그래서 그 나쁜 짓을 했는데 그럴지라도 혹시 우리들을 죽이지 말라고 용서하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총리 대신 애굽 요셉 총리 대신 이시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살려주세요. 알았지요? 그냥 요셉이 뭐라고 그래요? 안 된다 이놈들아. 니들이 나를 죽이려고 그러고 팔아먹었잖아. 그 니들은 이제 다 아버지 있을 때는 내가 아버지 체면을 봐서 다 형들을 내가 가만 놔뒀지. 이제 이 형들 다 감옥에 가둬서 죄를 받게 할 겁니다. 그렇게 얘기했죠? 응? 아니요. 그렇게 얘기 안 했어. 요셉이 그 말을 듣고 보통 사람 같으면 그렇게 얘기했겠지만 요셉은 그 말을 듣고 울었어. 울었어. 왜 울었어? 그때 그 시절이 생각나는 거야. 형들이 나를 미워해가지고 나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죽이려고 그러고 나를 애굽 사람에게 팔아먹었어. 그래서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보디발의 집에서 종노릇하다가 보디발 그 아내에게 당하고, 응? 또 당해가지고 감옥에 들어가서 또 고생하고, 내 고생을 얼마나 했는데, 예? 다 이 형들 좀 죄를 물어야겠다라고 이 얘기한 게 아니고, 참 형들이 연약해져가지고 자기한테 머리를 구부리면서 살려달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순간 요셉이 울었어요. 형들을 생각하면서 어찌 형들이 이렇게 약해졌을까? 울었어요. 울고 나서 요셉이 울고 났는데 또 형들은 울 때는 이제 뒤돌아서 이제 울고 나가서 울고 하니까 잘 몰라. 아무 소리도 안 하니까 형들이 무서워가지고, 아이, 요셉 총리 대신이요, 우리를 그냥 노예로 종으로 삼아주세요. 목숨만 살려주세요. 그런 얘기를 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형들에게 그런 말씀 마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총리까지 시켜주셨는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내가 어찌 형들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벌을 주겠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여러 형들을 위해서 또 우리 아버지를 위해서 나를 미리 이곳 애굽에 보내주셔가지고 여기서 훈련받게 해주시고 총리까지 시켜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야곱 아버지와 여러 형제들을 위해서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는데 내가 어찌 여러분들을 벌을 주겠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여러 형들이 나를 죽이려고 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나를 살려주셔서 이 애굽 땅까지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서는 오늘날 우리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어서 다 죽게 된 여러분들을 살게 해주신 분은 하나님이 그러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해야지 내가 어찌 여러분들을 벌을 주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자녀 자손들을 내가 기르겠습니다. 책임지고 보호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가지고서는 드디어 이제 요셉이 그 가족들을 애굽 땅에 거주하게 하고서는 애굽 그 자기 아들 에브라임, 므낫세와 에브라임뿐만이 아니라 에브라임이 난 자손, 손주까지도 다 요셉의 슬하에서 자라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형들보다는 좀 빨리 죽나 봐요. 114. 그러니까 야곱이 아버지가 147세 살았으니까 형들 앞에서 형들, 나는 먼저 죽을 것 같아. 그렇다고 걱정하지 마. 내가 없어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붙들고 사세요. 하나님만이 여러분들의 구원자가 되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굶지 않고 살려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에 항상 감사하며 사세요. 그 길만이 여러분들이 갈 길이에요. 나는 이제 거의 죽게 생겼어요. 나는 죽지만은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셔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세요. 그러니까 다시는 죄를 짓지 말고 악을 행하지 말고 선을 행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사세요. 그래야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자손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하고 110년 110살을 살고 요셉이 생을 마감합니다. 요셉은 일생 동안 처음에는 형들을 잘못을 아버지께 얘기해서 미움받았지만 그 후로부터는 형들이 종으로 팔아버리면서 수많은 고생을 하고 역경을 겪었지만 결국은 애굽의 총리까지 되는 그런 큰 영광을 누렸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고 요셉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섬기고 의지하고 말씀대로 순종한 덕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